감자 옹심이는요, 담백한 맛으로 먹잖아요.
네.
네.
육수 재료 또한 많지 않아요.
음.
음.
딱 세 가지만 들어갑니다.
세 가지.
세 가지.
네, 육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네, 육수.
자, 이렇게 큰 냄비에다가요, 물 여섯 컵을 끓이고 있어요.
음.
일 점 이 리터예요.
네.
자, 여기에다가 검 표고버섯 세 개를 넣겠습니다.
음.
네.
그다음에 국물용 멸치예요.
네.
대가리 떼고 내장 떼고 마른 팬에다가 한 이 분 정도 볶았어요.
볶은 거. 네.
그래야 이제 비린내가 안 나고 훨씬 더 고소하니까요.
네.
그래서 삼십 그램이에요.
음.
한 한 줌 정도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한 줌.
네. 그다음에 이제 다시마는 두 장을 이렇게 넣을 건데요.
네. 네.
다시마는 넣고서 오 분 정도 있다 다시마는 꺼내고요.
네.
네.
오 분 정도를 더 끓이게 되면 한 컵이 줄어요.
네.
어.
총 육수를 일 리터만 남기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총 끓이는 시간은 십 분입니다.
아하.
십여 분.
음.
음.
딱 십 분간 끓였어요.
네.
그때 불을 꺼주시고요.
아.
육수를 한번 걸러주세요.
예.
네.
좀 더 맑게.
어.
네.
어, 근데 색이 진해지긴 했다.
진짜 진하다.
그러니까.
응.
와.
아, 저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어.
저기 뭘 끓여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아니, 식혀가지고 그냥 쫙 들이키면 좋겠어.
네, 선생님.
아, 저기다 어묵 넣어도 맛있겠다.
아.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다 떨어졌죠?
예.
네. 네.
그래야 이제 깨끗하게 되니까 이렇게 면보로 건져주시고요.
예.
여기 들어가 있는 아까 건진 다시마하고 표고버섯은 제가 고명으로 사용할 거예요.
네.
아, 좋다, 좋다.
네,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건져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육수까지 완성됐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옹심이를 넣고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센 불에 이렇게 거른 육수가 팔팔 끓고 있죠?
네.
네.
국자 같은 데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 좋다, 좋다.
어우, 얌전하게 넣네.
네. 아우.
투명하게 익으면 진짜 맛있어 보이네.
정말 친절한 성근 씨예요.
네.
아, 저게 투명해지는 것도 신기한 거예요.
네.
감자가 투명해질까요? 와.
근데 임장, 이제 요리 초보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뭐 투명도 어느 정도가 투명을
네. 음. 아, 분간하기가
어려워.
힘들거든요. 어느 정도 익어야 돼요?
아. 간단해요.
네.
네.
그냥 위에 동동동동 뜨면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저게 떠요?
뜨면 그냥 거의 다 투명해진 거예요.
아.
뜨는구나. 그건
아, 그러네. 지금 다 가라앉아 있긴 하네요.
아니, 지들이 알아서 확인시켜 주네.
자, 지금 옹심이 들어간 지가 한 이 분 정도 됐죠?
네.
네.
이럴 때 지금 제가 호박 삼분의 일 개를요, 이렇게 반달 썰기로 썰어놨어요.
네.
어.
아.
그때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와우.
네네네.
아, 애호박도 식감이 좋잖아요.
그럼요.
약간 수제비처럼 정말 끓이면 되네요.
네.
네.
자, 이제 여기에다가 간을 해줄 건데요.
네.
여기다 우선 국간장 한 큰술 넣겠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고운 소금인데요. 여기다가 고운 소금으로 자기 취향대로 이제 맞춰주시면 돼요.
네, 네.
음.
우리 여름에 막 이렇게 입맛 없을 때 뜨끈한 국물 먹고 나면 왜
네.
응.
네.
되게 속도 편해지고 너무 계속 찬 것만 먹다
맞아요.
이열치열.
보니까 어.
그렇지.
그럴 때 정말 네,
특히 이제 비 오는 날.
아,
네.
아, 비 오는 날.
네.
아,
아, 장마.
진짜.
맞아요.
임장 지금 옹심이가 뜨기 시작한 거죠?
여기 지금 뜨고 있잖아요.
동동 떴네요.
뜨고 있네요.
예.
떴다, 떴다.
네, 네, 네. 아우 야, 진짜 맛있겠다.
떴다 떴다 옹심이.
<laughs>
지금 옹심이가 다 떴죠?
네, 다 떴어요.
다 익은 거예요.
네.
응.
어, 신기하네.
아.
네.
진짜.
그럼 한번 그렇게 한번 담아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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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아.
어머나 미치겠다.
와, 많이 담아주세요.
아.
그대로 있죠, 모양. 근데 아까 그 전분 두 큰술이 안 들어갔으면
진짜. 네.
네.
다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아, 얘가 딱 응집해주는 게 있구나.
그리고 모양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어.
임장 든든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저게 한 끼죠. 뭐 말 그대로.
그럼요, 그럼요.